안녕하십니까, 솔직티비의 희팡입니다. 저에게 선물이 하나 도착했네요. 바로 서울에 사는 외사촌 동생이 자기가 써보고 괜찮다고 형도 필요하냐고 해서 어, 사주면 좋지 라고 그냥 얘기했더니만은 덜컥 이놈을 보내왔어요. 의자를 제가 기존에 사무실 오픈하고 오 년 정도 쓰니까 의자가 이제 찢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바꿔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마침 이렇게 동생이 아, 이렇게 편한 의자를 보내줘서 너무 좋습니다. 오늘은 선물을 받은 이 의자를 개봉해서 설치하고 하는 과정을 제가 지금 미리 찍어 놨거든요. 조립하는 과정을 같이 한번 보시면서 이 의자가 가격이 제가 듣기로는 한 팔만 원대 정도 한 걸로, 어디 샀냐고요? <laughs> 그 동생도 쿠팡에서 많이 삽니다. 사실 이게 어제 도착했는데 제가 오늘에서야 조립을 하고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조립하는 과정을 보러 가실까요? 갑니다. 이 의자를 개봉을 해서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이 영상을 지금 외사촌 동생도 보고 있을 거예요. 내용물은 다 뺐습니다. 이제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보통 의자 판매처에 가면 이 부분이 제일 핵심 부품이라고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처음부터 너무 꽉 조아버리면 조립하기가 더 힘들어집니다. 반 정도만 넣고 나중에 마지막에 전체적으로 조아보겠습니다. 이게 바닥에 놓고 하면은 제일 편하지 싶은데 바닥에 놓지도 못하겠고 미치겠네. 그나마 이 전동 드라이버가 있어서 천만 다행이네요. 이 피스들은 전부 육각이거든요. 이 드라이버를 사면 비트 중에 이렇게 육각 비트가 따로 들어 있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좋았고 이제는 완벽한 체결을 하겠습니다. 드릴 모드로 해서 단수는 십칠 정도에 놓고 해보겠습니다. 전동의 힘이 제 손목이 다 돌아갈 정도로 세네요. 와, 이제 마감재를 볼트를 넣었던 구멍에 끼워서 마감하겠습니다. 이제 설치해 봅시다. 새 거니까 한번 닦아서 쓸게요. 내자 왁스. 자, 어떻습니까? 편안해 보이죠? 이제 제가 직접 한번 앉아서 과연 의자가 보기만큼 편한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밑에 틸트 기능이랑 이 레버는 이 의자를 눕힐 수 있는 기능을 하는 레버입니다. 그리고 우측에 있는 레버는 의자의 높낮이를 조정하는 레버입니다. 표면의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은 가격 대비해서는 상당히 괜찮은 의자네요. <laughs> 외사촌 동생이 자기가 써보니까 너무 괜찮다고 돈값 한다고 얘기하면서 저한테 선물을 이렇게 보내줬네요. 고맙다. 잘 쓸게. 조립하는 거 잘 보셨죠? 오늘 제가 전동 드라이버가 없었으면은 아, 이거 어떻게 조립할까 싶은 생각이 먼저 드네요. 동생도 하나 샀다고 했었는데 그놈은 전동이 없지 싶은데 <laughs> 나중에 돈을 제가 좀 잘 벌면 전동 드라이버를 동생에게 선물을 하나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조립을 해서 이렇게 앉아 보니까 이 상당히 편하네요. 오늘은 본의 아니게 받게 된 의자를 리뷰를 하게 되었는데 저의 채널 성격이랑은 조금은 안 맞지만은 리뷰는 리뷰 아니겠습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고, 아참, 여러분도 오늘 제가 이거를 조립을 하면서 느낀 건데 진짜 집에 전동 드라이버 하나 정도는 꼭 고가의 제품이 아니라도 하나 정도는 있는 게 편하실 것 같아요. 제 채널에 보면 리뷰를 올려놓은 게 하나 있거든요. 추후에 좀 제대로 리뷰를 해서 다시 올릴 계획입니다. 정말 하나 있으면 편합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전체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빠이빠이.